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 주일이고 4월 첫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어느덧 3월이 지나고 벌써 4월이 되었습니다. 올해 우리가 시작하면서 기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마가의 다락방과 겟세마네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듯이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십자가 희생제사를 준비하셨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만찬을 제정하시면서 예수님을 기념하는 삶에 대해 가르치셨고, 겟세마네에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붙잡히셔서 가야바 대제사장 앞으로 끌려가시게 됩니다. 당시 가야바 대제사장의 거처가 있었던 곳은 예루살렘 남쪽 시온산 지역이었고, 이곳에는 오늘날 베드로 통곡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나라의 명맥만 유지하고 있었을 뿐 실제로는 로마가 파견한 총독에 의해 치리되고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 시대에는 빌라도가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부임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로마와의 접근성이 좋은 지중해 해변 가이사랴에 총독관저를 두었습니다. 즉, 당시 로마의 입장에서 중요한 이스라엘의 행정 수도는 가이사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는 종교적인 영역에 관하여는 최대한 간섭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했을 때 빌라도는 예수에게서 어떠한 죄도 찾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처벌하라고 했던 그 근거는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했다라고 하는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죄인데, 빌라도는 이러한 종교적인 일에 간섭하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종교적인 문제를 치리하던 기관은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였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일종의 의회 기관이라 할 수 있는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그리고 당시 유대 지도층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그 수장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따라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계셨던 예수님을 잡으러 온 병사들은 바로 이 산헤드린이 보낸 병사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순례할 베드로 통곡교회는 산헤드린 공의회의 수장이었던 가야바 대제사장의 거처와 또한 지하 감옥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베드로 통곡교회는 지난주에 함께 돌아보았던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드로 통곡교회의 지붕 위에는 닭의 형상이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닭이 세 번 울기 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또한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상기시키는 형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교회 예배당 입구에는 유월절 만찬 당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부조로 새겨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 체하고 배반할 것이라고 하는 그 충격적인 말씀에 베드로는 당시까지만 해도 이런 예수님의 예견을 완강히 부인하고 죽을 각오로 예수님을 따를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실제 모습은 어떠하였습니까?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가야바 앞으로 끌려가셨습니다. 당시 예수님 시대의 예루살렘 성은 그 역사가 오래되고 비교적 낮은 곳에 위치한 아랫도시와 좀 더 나중에 예루살렘이 확장됨에 따라 예루살렘 성내에 새롭게 편입하게 된 윗도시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겟세마네에서 대제사장의 거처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 아랫도시와 윗도시를 연결하는 길을 따라 올라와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 통곡교회 뒤편에는 바로 로마 시대의 이 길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함께 보게 될 예루살렘 성 내의 십자가의 길도 있기는 하지만 그동안 도시의 모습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길이 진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베드로 통곡교회에 남아있는 이 길은 실제 예수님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감람산으로 내려가실 때 그리고 병사들에 의해 붙잡혀 오실 때 걸으셨던 길입니다. 가야바 대제사장과 그의 장인 안나스는 로마 총독에 의해 임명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본래 대제사장 직임은 솔로몬 성전의 첫 제사장이었던 아론의 후손 사독 계열의 레위인들이 맡아야 하지만 이런 전통은 끊어진 지 오래였고 대제사장직은 이미 정치화된 자리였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4절에 따르면 가야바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와 당시의 지도층들에게 있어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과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기득권과 정치적인 지위를 위협하는 것으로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많은 이들의 유익을 위하여 이 일을 행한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해치려고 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성경은 예수님을 부당하게 처벌하기 위해 공의회가 거짓 증인들을 불러 세웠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다시 짓겠다고 말씀하셨던 것을 들어 고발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 성전은 매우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를 헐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신성 모독으로 들렸던 것입니다. 이에 관해 요한복음 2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시기 위한 것이고 또 부활을 예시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에 사로잡혀 예수님을 부당하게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그 성전은 로마인들에 의해 허무하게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과거 역사는 성전에 그렇게도 집착했지만 성전을 지킬 수 없었던 그 유대인들의 어리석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대제사장은 계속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그 말씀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정치적인 인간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지금 당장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그런 인간 메시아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랜 세월 동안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고 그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들의 눈앞에 있지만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의 모습과 달랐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에게 있어서 눈의 가시거리가 된 것입니다. 이에 이들은 예수님을 처형할 계획을 세웁니다.
베드로 통곡교회 지하에는 당시 대제사장의 거처 아래에 위치하고 있었던 지하 감옥터가 있습니다. 이 감옥터에는 죄수들이 갇혀 있었던 공간과 결박당하여 고문받던 장소 또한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느 죄수들과 마찬가지로 이곳에 갇히시고 고문당하셨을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멀찌감치 보고 있던 베드로는 큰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했던 맹세는 다 잊어버리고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연이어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주의 말을 섞어가며 예수님을 부인하기에 이릅니다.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를 보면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크게 다를 바가 없어 보입니다. 둘 다 예수님을 배반했다는 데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 이후의 삶을 갈라놓았을까요? 그것은 자신의 책임을 통감한 이후에 그들의 삶의 행보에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포기하는 죄를 범하였던 반면 베드로는 회개의 때를 그래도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존재이고 하나님께서는 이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전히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자 하는가입니다. 오늘 베드로 통곡교회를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메시지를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회개해야 할 때 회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땅 가운데 온전한 메시아로 오셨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욕과 아픔을 참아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생각하며 그에 감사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그런 사순절 기간이 계속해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 통곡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힘없는 어린 양과 같이 모진 수모를 다 견뎌내시며 그 자리에 묵묵히 계셨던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우리들의 마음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때로 쓰러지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